평범한 주방용품은 그만! 이제 과학이 주방을 바꾼다? 신소재가 접목된 조리기구부터 뛰어난 안전성을 구현한 가열기까지. 첨단 과학과 기술이 빚어낸 신개념 주방용품의 세계, 지금 시작합니다. 손이 많이 가고 번거롭던 과거의 주방. 최근엔 다양한 성능과 실용성을 겸비한 스마트한 주방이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데, 수많은 기술 가운데서도 조리도구의 발전을 빼놓을 수 없다. 우리나라 산업의 중심 김해. 이곳에선 과학 원리가 접목된 특별한 프라이팬이 만들어진다고. 비밀을 밝히기 위해 실제 공정을 지켜본 제작진. 그런데 일반 프라이팬과 제조 과정에 큰 차이가 없다?
특별해 보이지 않는데 특별한 건 없나요?
특별한 거는 여기 없고 저기 있습니다. 따라오세요. 자, 특별한 부분은 여기 있습니다.
외부 코팅은 프라이팬의 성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 이 때문에 내성이 강한 고분자 물질을 코팅제의 주원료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런데 일반 코팅제에 의문의 액체를 넣는 모습을 포착.
열 전도는 다이아몬드의 2배, 그리고 강도는 강철의 200배 정도 되는 꿈의 물질입니다. 이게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신소재, 그래핀이 바로 기술의 핵심. 주로 연필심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흑연은 그물 모양의 탄소 원자가 겹겹이 층을 쌓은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흑연의 한 층을 담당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래핀이다. 눈으로 볼 수 없을 만큼 매우 얇고 투명하지만 물리 화학적 안정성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강도가 좋으니 오래 서고, 그리고 열 전도가 좋으니 소비자한테 억수로 편한 조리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게
그렇다면 그래핀 소재를 사용했을 경우 프라이팬의 내구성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 3000도가 넘는 강한 열에 장시간 노출됐을 시 쉽게 파손되는 일반 프라이팬. 반면 그래핀 소재를 접목한 프라이팬의 외장엔 큰 변화가 생기지 않았다. 유리 형성의 대표적인 광물인 실리카는 뛰어난 흡착력으로 내구성을 더욱 높여준다는데,
이게 실리카인데 그래핀과 만나게 되면 강도를 더욱 좋게 해주고 음식물이 이제 바깥에 붙었을 때 더욱더 세척을 용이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게
강한 자극에도 쉽게 흠집이 생기지 않아 조리도구의 수명을 연장하기에도 안성맞춤. 음식물에 오염된 외장을 손쉽게 세척할 수 있는 이유는 신소재를 이용한 코팅제가 점착성을 감소시켰기 때문이다.
전체적인 코팅이 골고루 처음부터 다 골고루 잘 가도록 그렇게 해줘야 돼. 네.
과학의 발전과 함께 끊임없이 진화 중인 조리도구. 음식이 직접 맞닿는 내장 코팅에는 고도의 기술이 활용된다.
전기 아크 용사입니다. 아마 온도는 3000에서 4000도 정도 되고, 또 하는 이유는 이게 내식성이나 내마모성이 월등히 좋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높은 온도의 전기열을 금속 표면에 충돌시키는 용사 과정. 열 변형이 생기지 않는 상태에서 각종 금속을 용착시킬 수 있는 기술로 첨단 과학산업에서 주로 사용되는 공법이기도 하다.
완성품까지 나올 때까지 한 반나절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나라의 우수한 조리도구 제조 기술은 주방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
예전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을 강조해서 단순한 기능을 강조했다면은 요즘 후라이팬 같은 경우는 현대인의 생활 습관을 반영해서 조리 시간을 단축한다거나 조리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주방기구라기보다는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하나의 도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가정이나 음식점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조리도구인 프라이팬. 하지만 곳곳에 찌든 기름때를 제거하기란 여간 까다로운 일이 아닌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단순하지만 기발한 과학적 원리가 이용됐다고.
오일 스팟으로 해서 눌러붙지 않는 그 기능을 추가한 거죠, 이게. 이게 아마 2만 개가 넘는 어떤 오일 스팟이 모공이 형성되어 있어요, 이게.
작은 돌기는 프라이팬과 음식물이 닿는 면적을 최소화. 이젠 기름 없이도 간편하게 요리를 즐길 수 있다. 더 좋은 기술을 만들기 위해선 현재에 안주할 수 없다는 기술자들.
주방에 과학을 입힌다는 생각으로 소비자들이 편리하게 사용하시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시간 동안의 연구와 실험을 통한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폭발, 화재, 화상 등 각종 안전사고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주방. 안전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면서 주방용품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바로 가스 대신 전기를 사용하는 가열기기의 등장. 특히 가스레인지와 유사한 용도로 사용되는 인덕션에는 다양한 기능까지 접목되고 있다는데,
멀티 인덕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9가지의 음식을 한꺼번에 올려서 조리를 할 수 있어요.
이건 너무 평범한 거 아닌가요?
이거는 지금 맛보기고요. 더 특별한 것들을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특별한 기술의 정체는?
이 제품에 특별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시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평범한 인덕션에 도대체 어떤 비밀이 숨어 있다는 것인지 육안으로는 도통 알 수가 없는데, 그때 다짜고짜 물을 끓이기 시작하는 기술자.
물이 끓어요, 이제.
네네. 이제 특별한 건 여기 있습니다.
용기를 치우기 무섭게 곧바로 가열기에 손을 댄다?
이사님 안 뜨거우세요?
네, 뜨겁지 않습니다. 그냥 따뜻할 뿐입니다.
물이 끓을 정도로 뜨거운 인덕션에 피부가 닿아도 화상을 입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가열할 때 이제 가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접 가열을 하게 돼 있고요. 또 이제 평소에 보시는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제품이 있어요. 빨갛게 상판에 불이 들어오는, 그거는 이제 상판 가열 방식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이제 유도 가열 방식인데요. 전자와 전자들이 부딪혀서 발생되는 저항열을 이용해서 열을 발생시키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술의 핵심은 전기가 흐르는 물체로 제작된 이 코일에 숨어 있다고.
이 모듈 자체에서 전기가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유도 전류를 발생시킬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이 유도 전류가 이 코일에 인가가 되면 코일은 이 유도 전류가 전기가 흐르는 방향에 90도로 유도 전류가 발생이 됩니다.
코일에 전류를 흘려보내면 자연스럽게 자기장이 형성되는데 이 자기장이 금속과 반응하면서 열을 발생시키게 되는 것이다. 전류의 양이 증가할수록 열 에너지도 함께 증가. 피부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건 유도 전류가 도체에서만 반응하기 때문이다.
이 냄비 아래를 보시면요. 요즘에는 제품들에 다 용도에 맞게끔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렇게 코일 마크가 되어 있는 이 제품이 인덕션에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표시된 겁니다.
안정성이 뛰어난 인덕션의 또 다른 장점은 빠른 조리 시간. 유도 가열 방식의 경우 도체에 열이 집중되면서 조리기와 음식에 효율적으로 에너지가 전달된다는데 실제 열판과 도체로 된 냄비 속의 온도 차이는 극명한 상황. 그렇다면 가스레인지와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실험을 통해 비교해봤다.
인덕션 레인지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휴대용 가스레인지, 이 두 기구에 대해서 같은 양의 물을 어떤 제품이 빨리 끓을 수 있는지를 먼저 비교하는 그런 시험이 되겠습니다.
실험의 정확도를 위해 냄비 역시 같은 종류로 사용. 화력은 최상으로 조정했다. 그 결과 단 2분 만에 물을 끓여내는 데 성공한 인덕션. 높은 에너지 효율성을 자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가스는 연소 시에 발생되는 이 열 자체가 외부로 많이 버려지는 열이 많습니다. 결과적으로 조리물에 가해지는 그 열량이 감소가 되는 것이죠. 순수하게 이 조리 용기에만 열량이 가해지기 때문에 그 단위 시간만큼 빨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스 대비 한 60% 정도로 충분히 같은 열량을 발생될 수 있는 것입니다.
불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음식물 가열 시 유해가스는 물론 연기나 불꽃 발생이 전무. 공공장소에서도 쾌적한 조리 환경을 가능케 해준다고.
유원지나 한강, 편의점에서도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1인 가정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까지.
요새 이제 밥을 혼자 먹을 때가 많은데 간단하게 쉽게 먹을 수 있어가지고 편리한 것 같아요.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주방을 만들기 위한 노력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
이제는 주방이 더 이상 덥고 힘든 공간이 아니라 행복한 공간으로 변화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불꽃 없는 주방을 통해 가지고 안전하고 편리하고 행복한 세상이 만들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신소재 개발부터 첨단 기술의 적용까지. 미래의 주방, 멀지 않았다. 과학을 담은 주방의 놀라운 변신은 지금부터가 시작이다.